안녕하세요, 아우토맨입니다. 자, 오늘 아우토맨이 제네시스 g80 어, 삼 점 오 터보 모델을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차량은 어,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칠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교환 이력, 보험 이력 전혀 없는 무교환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물론 현대자동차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테즈먼 블루 외장 바디에, 어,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오늘 차량, 어, 추가 옵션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풍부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썬루프와 빌트인 캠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이천삼백만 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추가 옵션으로는 사륜구동, 그리고 십구 인치 A형의 휠, 그리고 전자 제어 서스펜션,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투, 파퓰러, 그리고, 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어, 컨비니언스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거기에 더해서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어, 듀얼 모니터까지 아주 다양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차량 꼼꼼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사팔 도에 삼팔이육 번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전면부 그릴 모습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릴 파손이라든지, 어, 이염, 오염, 어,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전방 레이더 반사판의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하단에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범퍼 모습 쭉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음, 전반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본넷 부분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 부분도 큰 스톤 칩이라든지 훼손, 어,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의 특성상 약간 아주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앞 휀다 도장면 쭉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도장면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또 휠 복원 전에 어, 촬영이 된 관계로 어, 촬영 이후에 휠 복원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어, 타이어 트레이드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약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측면부 모습 쭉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 모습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뒷바퀴 또한 어, 휠 복원을 촬영 이후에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바퀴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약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와 뒷범퍼 확인을 쭉 한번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트렁크 내부 공간 모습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어, 청결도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어 바닥 모습 어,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플로어 바닥 모습 또한 굉장히 청결도가 우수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바퀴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바퀴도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바퀴 타이어 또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공간 모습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도어 압축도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본 차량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리얼 우드 재질로 마감재 처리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의 모습 쭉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크게 훼손이라든지 파손 전혀 발견이 안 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차량은 렉시콘 최고 음질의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나파 가죽 시트 훼손이라든지 이염, 어, 파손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운전석 전혀 발견이 안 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마 시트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핸들의 청결도 상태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핸들의 파손이라든지 각종 버튼들, 어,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하단에 전자식 계기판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차량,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약 칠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어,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ide view 카메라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차량 역시나 하이패스 장착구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에 전자식 룸미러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차량도 역시나 대화면 내비게이션으로 각종, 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및 각종 엔터테인먼트 등을 터치식으로 즐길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around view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하단에 공조기, 공조기 버튼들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각종 터치식으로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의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기아 박스 부분의, 어, 상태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조수석 시트 부분도 관리 상태가, 어, 매우 양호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역시나, 어, 비흡연 차량답게 천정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훼손이라든지 파손, 이염, 오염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의 고스트 도어 또한 작동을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뒷좌석의 도어 트림 관리 상태 또한 앞좌석과 동일하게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어, 추가된 앰프로 어, 풍부한 사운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의 나파 가죽 시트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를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십이 년형 상품형 개선형 차량으로서 뒷좌석에서도, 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을 하였고요. 반대편 고스트 도어 또한 작동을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대편 도어 트림 역시나 굉장히 관리 상태가 아주 청결하면서, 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시트 관리 상태 또한, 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의 도어 또한, 어, 작동을 잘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역시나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상품 개선형 모델로서 이십이 년형 차량은 조수석에도 안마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형 차량으로서 주행거리는 약 칠만 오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교환 이력이라든지 보험 이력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현대자동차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테즈먼 블루 외장 바디에 어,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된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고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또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장 중요한 가격적인 부분은 어, 썸네일과 그리고 어, 설명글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